안녕하십니까. 저는 유안타증권에서 호텔 레저를 담당하고 있는 박성호 연구원입니다. 호텔신라는 지난 일 분기 영업이익 사백사십이억 원을 기록을 해서 컨센서스를 약 팔십 퍼센트가량 상회하는 호실적을 거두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호텔신라의 일 분기 실적에 대한 세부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호텔신라의 영업이익은 사백사십이억 원을 기록을 해서 컨센서스를 약 팔십 퍼센트가량 상회하는 아주 굉장히 좋은 실적을 거두었습니다. 부문별로 보게 되면 면세점이 사백칠십육억, 그리고 호텔 레저가 삼, 적자 삼십사억입니다. 그 안에서도 국내 핵심이 되는 국내점을 보게 되면, 어, 영업이익이 약 오백이억 원을 기록을 해서, 어, 최근 수년간 볼 수 없었던 매우 좋은 실적이 나왔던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이번 실적을 좀 요약을 해드리게 되면 결국은 국내 시내 면세점의 어, 마진이 회복됨에 따라서 발생한 실적 초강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국내점의 외형은 약 이십 퍼센트가 증가를 했는데요. 어, 더 중요한 시내 면세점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한국의 시내 면세점 산업 매출액이 약 사십이 퍼센트로 증가를 했는데요. 와이와이로 보게 되면은 신라가 엠에스가 좀 하락을 한 것으로 보실 수 있겠지만, 어, 작년 이 분기부터 지금까지 매 분기별 큐오큐로 보게 되면 신라는 엠에스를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지금 그 작년 동기 같은 경우에는, 어, 주요 그 산업 매출액을 견인했던 외국인 고객이 주로 관광객이었습니다. 거의 대부분 단체 관광객과 에프아이티였었는데요. 이번 일 분기 같은 경우에는 이 관광객 매출이 거의 없었고 대신에, 어, 따이공 매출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어, 공항점 매출액도 괜찮았는데요. 매출액은 약 십삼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은 마진입니다. 국내점의 시-, 그 마진은 약 육 점 오 퍼센트를 기록을 해서, 어, 전년 동기나 아니면 전분기 대비해서 대폭 상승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공항점 매출액이 좀 좋았기 때문에 공항점에서도 좀 적자 축소가 좀 있긴 했는데요. 마진이 개선된 건 대부분 다 시내 면세점에서, 어, 비롯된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년 동기와 비교를 해보면 시내 면세점의, 어, 매출액 대비 알선료 비율이 와이오와이로 약 사 퍼센트 포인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요거는 이 관광객 그 매출이 따이공 매출로 전환이 되게 되면서 알선료를 갖다가 지출할 필요성이 좀 낮아졌기 때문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큐오큐로도 어, 개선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큐오큐로 보시, 보게 되면 어, 대부분 이 그 시내면세점의 뭐 지나친 할인 경쟁이라든가 환율 효과라든가 뭐 고정비 레버리지 효과 등이 발생하면서 개선된 걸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실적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좀 그 느낌이 좀 잘 안 오실 것 같아서요. 어, 시내면세점의 오피 마진만 따로 말씀을 좀 드리면, 작년 일 분기 같은 경우 시내면세점의 오피 마진, 신라의 시내면세점 오피 마진은 사 퍼센트 정도 기록을 했고요. 작년 이 큐에서 사 분기까지는 육 퍼센트대 전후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실적을 가지고 저희가 지금 역산해서 추정을 해보면 이번 일 분기에는 시내면세점의 오피 마진이 칠 퍼센트대 후반 정도에 지금 나오는 걸로 지금 저희는 지금 추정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즉 다시 말씀을 드리면 어, 신라는 과거 시내면세점의 시-, 어, 오피 마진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대까지 갔던 회사인데요. 출혈 경쟁이 극심해지다 보니까 오피 마진은 사 퍼센트대까지 하락을 하고 바닥을 찍었습니다. 따이공 시장으로 변화한 이후로는 음, 오에서 한 육 퍼센트 정도로 회복이 된 상태였고요. 이번 실적에서 중요한 것은 이 매출 성장이 전년도 대비 비약적으로 커지다 보니까 이 따이공 시장 내에서 어, 추가적으로 뭐 출혈 경쟁이 완화가 되면서 오피 마진이 칠 퍼센트 후반으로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어, 작년도 같은 경우에는 분기당 매-, 영업이익이 얼마 안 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번 일 분기에는 비약적으로 점프한 거 보실 수가 있, 있겠습니다. 알선료입니다. 알선료 전년 동기를 보시게 되면 지금 매출액 대비 알선료 비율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십육 점 삼 퍼센트였는데요. 한 사 퍼센트 정도 지금 하락을 한 상태이고, 큐오큐로 보더라도 개선된 게, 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참고로 신세계나 한화 같은, 어, 경쟁사들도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신세계 같은 경우에는, 어, 영업 초반에 굉장히 적자가 좀 심했지만 따이공 시장으로 변화한 이후에는 이익을 냅니다. 그래서 기존에 어, 총매출 대비로 그 신세계 디에프의 오피 마진을 보게 되면 약 삼 퍼센트 정도, 즉 신라가 육 퍼센트 정도 할 때 신세계도 이미 한 삼 퍼센트 정도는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상태까지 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한화도 보시게 되면은 매출이 조금씩 올라온 상태에서 적자가 좀 줄어있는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 실적 전망인데요. 어, 이번에 마진이 굉장히 높게 나온 걸 보게 되면 결국 방향성은, 어, 이 회사의, 어, 오피 마진이 조금씩 조금씩 개선될 수 있다는 걸 저는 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내년도 시내면세점 매출 삼 점 칠조 원 회계기준 변경 기준으로 제시를 하고요. 영업이익은, 어, 본사 면세점 기준으로 삼천칠백억 정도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간으로 봤었을 때 연결로 사천억, 연결 순이익은 약 이천칠백억 정도 보고 있, 있는 상태입니다. 자, 보시는 거는 호텔신라의, 어, 십이 만 forward 피이알 추이를 보시는 건데요. 역사적 평균은 한 이십일 배 정도이고요. 최근 수년간은 이익이 감소를 하는 관계로, 어, 이익이 줄어들다 보니까 매출이 큰 회사이기 때문에, 어, 기업 가치 훼손보다는 이익이 좀 더, 어, 많이 줄어든 것으로 보일 수가 있고요. 최근 삼 년만 놓고 보면은 이 회사의 한 평균치는 한 이십팔 배 정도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도, 호텔신라에 대해서 투자 의견 수청바이 유지를 하고요. 목표 주가는 십칠만 육천 원으로 상향을 합니다. 어, 신규 목표 주가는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의 피이 멀티플 이십사 배를 적용을 했습니다. 목표 주가 상향은, 어, 대부분 내년도 실적에 대한 전망치 상향에 기인을 합니다. 음, 이번 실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신라의 실적이, 어, 좋아졌다는 거는 다른 면세점들도 결국은 출혈 경쟁을 좀 멈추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수익성 위주의 경영정책으로 전환을 하게 되면 지금 현재 따이공 시장이 워낙 좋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중국 관광객 시장이 돌아오게 될 경우 시장이 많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외형 성장과 마진 개선이, 어, 동반되는 큰 폭의 이익 증폭 구간이, 어, 진입을 할 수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어, 매수 추천 의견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호텔신라의 일 분기 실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